나는 돼지다. 나는 돼지다. 나는 지금 돼지가 되어 움직인다. 움직일까? 그래, 여기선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미련한 짓이다.
똑똑.
허, 아니 생각보다 깨끗하다. 주변에 맛있는 냄새가 나지만 참고 안 내받는다. 두 사람은 아무런 경계도 하지 않는다. 생각해보니 난 귀여운 돼지다. 주인의 소파. 난 몸집이 크기에 1인용 소파에 못 앉는다. 내 몸을 보면 알 수 있다. 3번, 4번을 보아하니 분명 알 등심살과 등심 덧살을 준비하던 중이었다. 그러고 보니 다른 한 명은 어디 있지? 그래, 아직 이 거실에는 없다. 몸집이 커서 의자 하나를 더 가져와야 한다. 부엌에서는 10번 설기살, 11번 도가니살, 12번 홍두깨살, 13번 소섭살을 준비하는 것 같군. 그렇다면 슬슬 행동에 들어가야 한다. 흥분된다. 나이프를 꺼낸 뒤 당황해서 일어나는 주인을 한번 찔러버린다. <laughs> 허, 실패했다. 주인은 왼손에 케찹을 뿌리면서 저항을 했다. 이것은 하인즈 케찹이 아닌 오뚜기 케찹이다. 더 용서하지 못한다.
쇽,
난 본능적으로 움직인다.
쇽쇽,
귀여운 돼지는 이제 없다. 눈이 빨갛게 된다.
쇽,
의자를 가지러 간 다른 한 명은 아까 부엌에 슬쩍 놓은 민트 초코에 정신을 못 차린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.
쇽, 쇽쇽.
그렇다, 난 이미 알고 있다. 소리 질러. 더 울부짖어. 감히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선택하다 용서할 수 없다. 아, 드디어 잡았다. 끝내겠어. 아니, 난 여기서도 끝을 내지 못한다. 그러고 보니 부엌에서는 나이프 하나가 사라졌었지. 왜지? 왜 난 여기서 끝을 내지 못하지? 어째서? 잘생겼군.